호랑이가 내려온다. 어흥!
음악 소리가 나는 나는 좋아. 심장 소리도 쿵쿵쿵. 음악 소리가 나는 나는 좋아. 리듬을 느껴보자 다 함께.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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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신나게 흔들 흔들 흔들어 높이 뛰어. 다다쌤과 함께 춤을 추자. 더 신나게 기지개를 쭉쭉 펴고 나와. 모두 모여 신나게 하나 둘 셋 넷. 음악 소리가 나는 나는 좋아. 심장 소리도 쿵쿵쿵. 음악 소리가 나는 나는 좋아. 리듬을 느껴보자 다 함께.
우리 유치원에는 뭐든지 춤으로 만들어주는 다다쌤이 있지.
음, 오늘은 이 춤이군.
이름 호랑이. 특징, 앞발의 힘이 아주 세다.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다. 화가 나면 엉! 소리를 내며 입을 크게 벌린다.
오늘은 과연 어떤 춤을 만들어주실까?
호랑이 춤 다다 만들 수 있지.
뿌끄뿌끄 뿌끄뿌끄뿌끄뿌 부. <laughs> 다다쌤, 다다쌤 있잖아요. 이 노래로도 호랑이 춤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응? 어떤 노래?
<laughs> 잘 들어보시라고요. 음악 뿌끄뿌끄 우 큐.
우와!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뿌끄뿌끄
이야.
<laughs> 어이, 눈도 아니고 비도 아니고 자꾸 범이 내려온대요. 뭔지 몰라도 정말 정말 신나요.
이야, 탱구 음악 너무 잘 찾았는데.
음, 네, 왜요?
어이, 범 내려온다. 범은 호랑이를 뜻하는 말이거든.
우와, 정말요? 범은 호랑이, 호랑이는 범. <laughs>
그래, 맞아. 내가 호랑이. 범바라범범 범이라고. 어흥!
탱구, 호랑이도 내려왔으니 이제 신나는 춤으로 만들어 볼까?
네, 신나는 춤이요.
호랑이들아!
도와줘!
도와줘!
오, 와, 범, 범, 호랑이들이 온다. 하!
승현 호랑이, 인성 호랑이, 제니 호랑이, 유찬 호랑이.
우리는 호랑이 가족이다. 어흥! 추석은 가족들이랑 함께 보내야지. 어흥! 그래서 호랑이 가족이 다 같이 모였다. 어흥!
어우, 나는 추석이 제일 좋아. 호랑이들 모여라. 이번 추석은 딩동댕 유치원에서 보내자고. 음.
아우, 깨끗하게 목욕 좀 하고 갈게요. 어우, 시원해. 어, 얼마 만에 씻는 거야, 이거. 어.
오돌아, 얼른 일어나. 친척들이 벌써 다 모였대. 어, 벌써? 나도 얼른 갈래.
어휴, 호랑이들아, 산속에서 여기까지 어떻게 왔니?
우리 호랑이들은 이렇게 내려왔다. 어흥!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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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두두두두두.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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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두두두두두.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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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두두두두두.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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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두두두두두.
친구들도 함께 따라해요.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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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두두두두두두. 호랑이들처럼 움직이자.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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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두두두두두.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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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두두두두두. 호랑이가 더더 빠르게 내려온다. 시작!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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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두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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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힘들어. 그렇게 내려왔구나. 그런데 호랑이들은 추석 때 뭐하고 놀아?
우리 호랑이들은 추석에 이렇게 놀 거다. 어흥.
자,
자, 하나, 하나, 둘, 셋, 어흥. 하나, 둘, 셋, 어흥. 아우, 잘 좀 맞춰봐.
어흥.
오,
어흥. 덩기덕 어흥. 쿵기덕 어흥.
덩기덕
어흥, 쿵기덕 어흥, 덩기덕 어흥, 쿵기덕
어흥. 이번엔 좀 더 천천히 시작!
들었지, 오순아? 이번엔 천천히 하는 거야. 어, 아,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하니까.
덩기덕 쿵기덕
어흥. 어흥. 덩기덕 어흥.
쿵기덕
어흥.
동기덕 어흥. <laughs> 와, 호랑이들이랑 같이 노니까 너무너무 재밌다.
신나게 놀았으니 맛있는 음식도 먹어야지.
어, 맛있는 음식이 많은 추석이 너무 좋아. <laughs> 얼쑤 얼쑤 음, 음, 음.
얼쑤 얼쑤 어흥. 얼쑤 얼쑤 어흥.
다 같이 시작!
얼쑤 얼쑤 어흥. 얼쑤 얼쑤 어흥.
얼쑤 얼쑤 어흥.
얼쑤 얼쑤 어흥. 얼쑤 얼쑤 어흥. 얼쑤 얼쑤 어흥. 얼쑤 얼쑤 어흥. 얼쑤 얼쑤 어흥.
얼쑤 신난다! 좀 더 빠르게 시작!
소소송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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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쑤. 와, 진짜 힘들다.
호랑이들, 티비를 보는 친구들에게 남은 추석 명절 잘 보내라고 인사 한마디 해줘.
추석 잘 보내라. 어흥!
어? 친구들도 인사말을 준비했다고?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밝은 보름달 같은 추석 되세요.
유찬 호랑이가 호랑이 인사법을 알려주지. 어흥. 어흥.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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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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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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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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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다다쌤과 좀 더 느리게 해볼까? 우리 친구들도 따라서 시작!
어흥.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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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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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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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기.
친구들 모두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길 바랄게. 어흠.
으하! 신나게 춤추면서 말이야. 바로바로 이렇게.
한 팔은 접고 한 팔은 펴고 물결 치듯이 흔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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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손을 위로 올렸다가 아래로 내려주세요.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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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두두두두두. 짠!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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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두두두두두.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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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두두두두두.
두 다리를 벌리고 두 팔을 아래로 X. 팔 올라오면 한쪽 다리 들고 어흥. 다시 한 번 더 두 팔을 아래로 X. 팔 올라오면 한쪽 다리 들고 어흥. 덩기덕 어흥. 콩기덕 어흥. 짠!
아흥 둥기덕 아흥 덩기덕 아흥 쿵기덕 아흥.
우리 모두 어흥 자세 하고 한 바퀴 돌고 또 한 바퀴 돌고 얼쑤 얼쑤 어흥 얼쑤 얼쑤 어흥. 짠!
얼쑤 얼쑤 아흥 얼쑤 얼쑤 아흥 얼쑤 얼쑤 아흥 얼쑤 얼쑤 아흥.
다리를 앞으로 한번 내밀고 어흥. 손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두 팔을 가슴 위로 올려 접고 한쪽 다리 들고 또 한쪽 다리 올리고 어흥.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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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기. 짠!
아흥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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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흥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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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기.
좋아 좋아. 이 동작들을 신나는 리듬에 맞춰보자고. 리듬을 느껴보자 다 함께. 지금부터 우리는 호랑이가 된다. 호랑이들 내려온다. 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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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헝.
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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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헝.
얼쑤 신난다. 첫 번째 호랑이.
하이, 좋다.
훌. 얼쑤 두 번째 호랑이.
후두두두두두두. 어, 얼쑤, 얼쑤, 하, 얼쑤.
흐, 사, 사, 세 번째 호랑이.
하이, 다 좋다 좋아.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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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좋다 좋아. 좋다 좋아.
무서운 네 번째 호랑이.
오후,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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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기, 어후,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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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기, 하하, 어서, 하하, 좋다 좋아, 얼쑤 얼쑤, 하하,
돌고 자, 흐야, 엉 내려온다.
젖었다.
아, 후두두두두두두, 후두두두두두두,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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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쏘! 신난다. 흐,
좋다 좋다 좋아 좋아,
무섭게
어후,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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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기, 어후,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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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기, 어흥, 어흥,
한 번 더.
이번 추석에는 모두 모여 호랑이 춤을 춰보세. 리듬을 느껴보자 다 함께.
친구들, 신나게 춤췄나요? 이번엔 딩동쌤이 퀴즈를 낼 시간. 모두 모두 티비 앞으로 모이세요. 자, 문제 나갑니다. 호랑이가 어흥 하며 앞발을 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 번, 반가워서 하이파이브를 하려고 든다. 이 번, 사냥을 하거나 공격을 할 때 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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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지? 어, 어, 왜 드는 거지?
자, 영상 보면서 생각해 보세요. 호랑이가 어흥 어흥 앞발을 드는 이유는 일 번 반가워서 하이파이브 하기 위해 든다. 이 번 사냥하거나 공격을 할 때 든다.
아, 정답은 일 번 아닐까? 우리도 인사할 때 하이파이브 하잖아. <laughs> 이렇게.
나도 일 번! 호랑이들은 하이파이브 하면서 어흥 하겠지? <laughs> 어? 근데 호랑이는 엄청 사나운 동물인데 과연 다정하게 하이파이브를 해줄까? 음, 나는 이 번 같아. 딩동쌤, 정답이 뭐예요?
음. 정답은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화면으로 확인해 보세요.
어흥, 어흥, 다 잡아먹을 테다.
호랑이의 앞발에는 크고 날카로운 발톱이 있어서 사냥을 할 때나 공격을 할 때 주로 앞발을 들고 달려든다고 합니다. 말이 정답!
우와!
<laughs> 오늘의 퀴즈 끝!
대단해!
자, 모두 호랑이와 함께 리듬을 느껴보면서 오늘도 신나는 하루 보내길 바라요. 자, 모두 모두 안녕!
안녕! <laughs> 말이 되나 봐.
어흥!
야야야야 딩동 야야야야 천하무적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딩동 태권. 주먹 쥐고 힘차게 야! 야! 세상아 다 비켜라. 태권 용사 나가신다. 야야야야야야야. 태권 하늘 향해 큰 소리 야! 야! 대지에 기운 모아 두 발을 뻗어보자. 우리는 최고다.
이야!
야야야야 딩동 태권. 야야야야 천하무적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딩동 태권.
야! 야!